중요합니다, 여러분. 조금 위험하고 솔직한 삼 분 리뷰 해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것 중에서 가성비라고 생각하는 거, 칼 어떤 거 사야 될지 되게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걸 썼었는지 그런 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배 나온 거 아니에요. 옆에서 보시면 배 나온 거 아니야. 옷이 그런 거야, 옷이. 제가 보통 쓰는 칼, 등장하는 칼, 요거는 예전에 구독자님께서 주신 건데 이게 슌, 되게 비싼 브랜드예요. 되게 비쌉니다. 관리를 못하는 칼은 비싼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비싼 칼입니다. 이것도 선물로 받은 거고. 자, 제가 오늘 추천드릴 거는 바로 이거예요. 가격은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가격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쿠팡에서. 생긴 거는 뭔가 껍데기 막 되게 있어 보이잖아. 근데 뭐 사실 있어 보일 것도 없고요. 한문을 써있는데 일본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한국 겁니다. Made in Korea예요. 피카소입니다. 이 피카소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제가 피카소 칼을 제 요리 처음 시작할 때 이걸 썼는데 그때는 저는 한국 거 썼던 건 아니고요. 저희 팀장님이 선물로 주셨던 거고 처음으로 가격이 그때 되게 비쌌어요. 한 십칠만 원 정도. 저는 일본 거였거든요. 근데 한국 거랑 일본 거랑 차이가 있느냐? 당연히 가격 차이가 이 정도로 나면 지금 뭐 거의 열일곱 배 차이 나는 거잖아요. 당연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근데도 제가 왜 이 한국 거 이걸 추천드리냐면은 비싼 칼을 사서 계속 뭐 갈아 제끼고 뭐 하면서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냥 사서 적당히 쓰다가 갈다가 버려라. 가는 것도 제가 어떻게 가는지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칼 가는 것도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카소라 써있고 이게 뭐 식당 조그만 거 하시는 분들이든 집에서 간단하게 쓰고 싶은 분들은 이런 거 하시면 좋아요. Made in Korea라고 써있습니다. Made in Korea야지 싼 거고요. 일본 거는 비쌉니다. 지금 예전에 제가 샀던 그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되게 비쌌어. 왜 좋은지를 한 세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칼 뒤에 보시면은 여기가 밑으로 가면서 여기가 두꺼워요. 그래갖고 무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두껍다는 거는 뒷판이 여기가 이 어느 정도 두꺼워야지 칼을 잡을 때 저는 이렇게 잡거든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놓고 여기는 이렇게 쥐면서 엄지는 이렇게 쥐고 여기를 이렇게 쥡니다. 보통 저는 이렇게 돌려깎기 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쥐고 보통 작업들을 하거든요. 칼 쥘 때 뭐 이거는 본인들 편하게 쥐면 되겠죠. 저는 이렇게 한다. 저는 칼 손잡이보다는 칼 여기를 잡고 합니다. 잘 드는지는 일단 갈지도 않은 상태에서 양파를 한번 들어갈 때 싹 빡빡한 느낌이 나요. 이거 되게 여러분들은 처음에는 어 그래도 잘 연마가 어느 정도 잘 돼 있다. 하지만 저는 쇠칼은 무조건 웬만하면 한번 갈거든요. 두 번째 장점은 굉장히 쌉니다. 그리고 업장이나 쓰기가 되게 좋아요. 저는 이십사 센티미터짜리를 샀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이게 크면은 요만한 걸 사시면 돼요. 근데 저는 보통은 이십칠 센티미터짜리 쓰거든요. 그 정도는 써줘야지 이제 뭐 요거 저거 쓴다. 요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고 얘네들보다 무게감도 훨씬 좋습니다. 저한테는 이 피카소는 사랑이에요. 당연히 광고나 이런 건 아니고. 자, 칼 갈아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네이버를 여세요. 사시는 지역을 입력하시고 저는 천안 칼갈이 각종 칼 가위 갈아드립니다. 아무데나 하셔도 별로 관계가 없어요. 자, 저는 여기 이 점 팔 킬로미터 가장 가까운데 미소칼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거 세 개밖에 안 되는데 갈아주는지. 저는 심지어 저장까지 해놨네.
예, 미숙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예, 안녕하세요.
저기 네, 칼 세 자루만 저 집에 있는 거 좀 갈고 싶은데, 네, 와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가만있어. 오- 오늘은 좀 어렵고 내일 가능하거든요?
네, 내일 언제 가능할까요?
잠깐만요. 내일 열한 시 이후에는 괜찮아요.
열한 시요? 네, 그러면은 제가 주소 하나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 아파트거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와주시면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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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이렇게 갈어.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저씨들 이거 삼천 원에서 사천 원 받고 갈아주는데 기가 막히게 갈아놓습니다. 그렇게 갈아서 쓰는 게 좋습니다. 가는 모습은 어떤지 한번 그것까지 아주 간단하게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셨고 미소칼입니다. 천안에 계시는 분들은 미소칼 전화 많이 하셔가지고 갈으시면 됩니다. 기가 막히게 갈아주시니까. 아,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네. 직접 숫돌로 이렇게 갈아주세요. 결론! 칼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 두 번째, 절대 내가 갈지 않는다. 그냥 검색해서 가세요. 궁금하신 식자재나 제품이든 뭐든 저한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웬만하면 써볼게요. 여러분이 쓸데없는 돈 좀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여러분, 이 해물화 짬뽕 제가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일도 정말 쉽고요. 정말 특별한 짬뽕이에요. 전 자신 있습니다. 가맹 문의하실 거면은 밑에 고정 댓글 여기 보시면 적혀 있으니까 거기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진짜 좋은 음식이에요. 잘 될 거라 확신을 의심치 않습니다. 이 국밥킹, 여러분들은 하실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일 다 해놨고요. 써는 것까지 다 해놨습니다. 육수부터 모든 걸 다 제가 해놨으니까 그냥 갖다 팔기만 하시면 돼요. 정말 쉽고 완전 수저음 창업에 샵인샵도 가능합니다. 밑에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세상에 없던 맛이니까 전 자신 있어요. 맛으로 재방문을 무조건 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 코스트도 환상적이니까 해물화 짬뽕이랑 저희 얼큰 순대국밥 국밥킹 제가 목숨 걸고 하니까요. 많이 문의해주세요. 진짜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일이 모든 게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